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올 한 해도 잘 마무리하게 됨을 감사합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길에 어찌 굴곡이 없었겠습니까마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지혜롭게 헤쳐갈 수 있었음을 또한 감사합니다. 우리 성암의 식구들은 하루 한순간을 최선을 다해 살아왔고 어둠에 사로잡히지 아니하고 밝음을 향하여 의지로 나아갔으니 참으로 보람된 한 해였습니다. 주님께서는 허 목사님에게 사명을 주시어 주일 설교와 수요 성경 공부 그리고 영혼의 약국 특별 강의를 통하여 치열하게 예수 정신을 가르치게 하셨습니다. 이러한 가르침과 배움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기를 포기한 우리 교계에 예수의 얼굴을 드러내는 촛불이 되게 하심을 또한 감사합니다. 이러하게 한 해를 살아온 우리 성암 공동체가 올해 마지막 주일 예배를 찬양과 기쁨으로 드리게 되어 감사합니다. 예배시마다 찬양대의 성스러운 찬양과 보엠의 아름다운 선율은 우리들을 천상의 보좌로 이끌었습니다. 매주 마음과 힘을 모아 예배당 청소를 하고 식사 준비를 하는 그 손길들은 얼마나 아름다웠는지요. 설교 말씀으로 영혼을 살찌우고 예배 후에 한상에 둘러앉아 먹는 점심밥은 어찌 그리 맛있었는지요. 한 주간 삼시세끼 먹는 밥 중 가장 맛있는 밥이었습니다. 남녀 선교회와 청장년회의 봉사로 교회 안팎의 각종 행사와 살림이 잘 꾸려지며 유년부 교사들의 헌신이 있어 새싹들이 잘 자라나고 있습니다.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안방처럼 따뜻하고 편안하게 교회 차량을 운전하시는 장로님과 권사님께 많이 감사합니다. 또한 민 목사님의 수고는 아시는지요? 우리 공동체의 여러 기관과 함께 민 목사님의 섬세한 손길이 있어 모든 일이 열리고 잘 마감되게 하심을 또한 감사합니다. 우리나라가 열강들의 틈바구니에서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국회는 매일 소란합니다. 사회 정의를 바로 세워야 할 검찰과 사법부는 국민적 지탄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정의의 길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예배당의 빈자리가 너무나 커 보입니다. 내년에는 그 또 다음 새해에는 따뜻하고 풍성하게 이 자리를 채워 주시옵소서. 한 해를 돌아보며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부족한 나를 잔잔한 미소로 격려하신 하나님, 슬플 때 나를 품에 안아주시고 힘들 때 나를 업고 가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새해가 다가옵니다. 하루하루를 기대와 희망을 품고 가슴 설레며 살아가겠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올바른 성찰과 새로운 의지를 가지고 성숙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성암의 공동체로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암 공동체를 축복하시옵소서. 이 시간 무릎 꿇고 귀를 기울이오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